안녕하세요. 창작가 박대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거는 작품이 아니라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을 한번 소개할까 해요. 어, 앞에 보이시면 일단 트랜스포머하고 아이언맨 피규어가 있는데요. 일단 하나씩 볼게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단 트랜스포머부터 볼게요. 이 제품은 <clears throat> 일단 이 제품은 메타코레라는 제품이고요. 마트에서 9,000원 정도? 네, 9,000 몇백 원 정도 하는데요. 할인할 때는 5,000원 정도? 이 앞에 보이시면 옵티머스하고 범블비하고 아이언맨은 9,000원대에 구입을 했고요. 뒤에 워머신은 얘는 이게 보니까 할인을 해가지고 5,000원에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5,000원에 좀 저렴한 가격에서 샀습니다. 예. 일단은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볼게요. 일단 보시면 얘는 옵티머스 프라임이고요. 옵티머스 보시면 <clears throat> 하체는 약간 금속으로 되어 있고 상체는 약간 고무 재질로, 예, 되어 있어요. 일단은 가동률은 허리 이렇게 돌아가고요. 팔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예, 돌아가고요. 머리도, 예, 살짝 살짝, 예, 뭐 이렇습니다. 칼도 보시면 약간 고무예요. 예, 고무고, 예. 이게 만약 플라스틱이었으면 아마 부러졌을 거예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고무를 놓지 않았나 싶어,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예. 뭐 이렇고요. 예. 뒤에는 이런 식으로, 예, 생겼습니다. 그리고 얘도 범블비를 보시면 트랜스포머 4 버전의 범블비하고 옵티머스인데, 범블비도 보시면 다리는 금속으로 되어 있고요. 팔만 약간 고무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허리 이렇게 돌아가고요. 팔 이렇게 돌아가고 이쪽 팔은, 예, 이렇게 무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되게 보시면 아주 되게 섬세합니다. 예, 정교하고 뒤에는 이렇고요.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도색이 보통 여기 앞에는 이게 노란색으로 네, 골고루 잘 돼 있는데 뒤에 보시면 하체 쪽에 있는 다리 쪽이 약간 좀 거의 네, 회색밖에 없어서 약간 좀 그런 건 있어요. <clears throat> 약간 도색이 좀 아쉬운 거. 네. 일단 트랜스포머는 이게 두 제품이 나왔는데 메타코레라는 제품이 나왔는데 제 입장에서 좀 안타깝거나 약간 좀 어, 하는 거는 얘네 트랜스포머 종류가 얘네 둘밖에 없어요. 메타코레라는 제품은. 일단 이렇게 생긴 건데요. 네. 이거 마트 가시면 예, 있을 거예요. 예, 없는 데도 있긴 한데 잘 찾아보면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일단은 종류가 좀 많이 나왔으면 어땠을까. 예, 트랜스포머 종류도 종류가 되게 많잖아요. 로봇도 좀 다양하게 예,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긴 해요. 예. 약간 영화 1에서 예, 5 버전까지 나왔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예. 그렇고요. 예. 일단 아이언맨하고 워머신을 보시면 아이언맨도 일단은 팔만 빼고는 예, 거의 다 금속으로 돼 있다고 보시면 철로 돼 있고 되게 얘도 보시면 아주 멋있게 예, 도색이 돼 있어요. 얘는 뭐 아이언맨 되게 도색이 이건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예. 아이언맨 마크 33 그거 같은데 아, 멋있어서 하나 샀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면은 빔을 쏘는 듯한 포즈도 할 수 있고요. 이렇고요. 워머신도 약간 아이언맨은 약간 광이 좀 나는데 워머신은 무광이라서 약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약간 이렇게 봤을 때는 약간 뭐랄까요? 약간 고무 찰흙으로 만든 듯한 느낌? 일단은 얘도 마찬가지로 가동률은 똑같습니다. 예. 보시면 머리는 워머신이 좀 크네요. 예. 약간 대두 정도 돼 있고요. 예. 뒤에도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요. 총도 이렇게 이거는 사서 네, 구입을 해서 네, 보시면 끼우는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끼우는 식으로 이게 잘 들어가나? <clears throat> 네, 이렇게 하면 네, 끼우고요. 얘도 보시면 도색은 괜찮게 잘 돼 있어요. 예. 얘도 멋있게 잘 돼 있고요. 그리고 네, 뒤에 보시면 제가 네, 구입한 레고들인데 얘도 아이언맨 제품인데요. <clears throat> 자, 보시면 얘는 뺄게요. 얘는 그냥 제품에 있는 거를 레고 제품에 있는 거를 그냥 따로 빼가지고 여기다가 그냥 같이 넣으면 어울리겠다 싶어서 예, 같이 넣습니다. 얘도 뭐 도색 잘 돼 있고요. 예쁘장하게. 예, 이런 거 많이 가지고 있는 분도 많이 있죠. 예. 얘도 뒤에 놓고요. 얘는 최근에 산 건데 어벤져스 인피니트 워 버전의 마크 50, 이게 타노스가 들어있는 제품에 들어있는 건데 되게 비싸더라고요. 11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예. 네, 그 제품을 구입한 거는 예, 아마 아이언맨 피규어가 좀 멋있어서 한번 예, 구입을 해봤는데 비행기도 예, 멋있어서 아, 괜찮다 싶어서 예, 구입을 해봤습니다. 근데 너무 굳이 이렇게 비싼 거 안 사도 예, 다른 거 잘 찾아보면 괜찮은 게 있으니까요. 뭐 그런 쪽으로 한번 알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얘는 해즈브로 약간 좀 미니 버전이잖아. 얘도 보시면 얘 둘 다 보시면 두 개 다 똑같은 건데 똑같은 거를 두 개를 샀어요. 가격은 만 몇천 원 정도 하는데 약간 일단은 저렴하니까 예, 두 개를 사서 약간 버전별로 하나는 약간 정자세 이렇게 서 있는 모습이고 하나는 예, 공격하고 있는 모습. 예. 원래 이 팔과 무기가 각각 네, 하나 사면 하나씩 들어있어요. 예. 그거를 두 개를 사가지고 바꿔치기 해가지고 얘 두 개씩, 얘 똑같은 거 두 개씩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원래는 살 때는, 이 제품 살 때는 이런 식으로, 예, 뭐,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얘를 두 개 사가지고 팔을 일단 만든 다음에요. 팔을 바꿔치기 해가지고 그냥 양쪽에 똑같은 팔로 이렇게 해가지고 버전별로, 예, 만들어 봤습니다. 근데 괜찮더라고요. 예, 되게 예쁘장하고 뒤에도 이거 원래는 얻는 건데 제가 집에 남아있는 블럭으로, 예, 좀 꾸며줬습니다. 일단은 이 보시면 얘네 둘은 약간 좀 비싼 제품에 들어있고요. 비싼 제품에 들어있고 이 나머지 6개는 좀 그나마 저렴한 가격. 얘네 하나당 만 몇천 원 정도 할 거예요. 10,000원 정도? 만 몇천 원? 하고 얘네는 9,000원, 9,000원. 할인할 때는 5,000원 정도 해요. 근데 거의 할인한다 해도, 예, 내가 마음에 든 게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데, 그래도 그나마 저렴한 가격이라서, 예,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런 건, 예, 괜찮더라고요. 약간 비용적으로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이나 아니면 뒤에 있는 제품들 마음에 드는 거 한번 찾아서, 예, 구입해보면 어떨까 싶기는 하네요. 예. <clears throat> 그러면, 예, 오늘 제품 리뷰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예, 다음 시간에 작품으로 찾아뵙는 창작가 박대준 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네.